안녕하세요. 노법인 권리의 이관수 노무사입니다. 근로복지공단 자문위원 출신으로서 늘 우리 산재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우울증 산재 사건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울증이란 게 뭡니까? 정신적인 질환입니다. 즉, 기본적으로 내가 우울증 발병의 경과와 원인들은 굉장히 다양하죠. 일상생활에서 발생할 수도 있고, 개인적인 사유일 수도 있고, 또한 직장 내의 문제로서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최근에 산재 승인을 받은 사례를 보더라도요, 직장 내 성희롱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직장 내 성희롱으로 인한 정신적인 트라우마, 스트레스가 있었고요. 또 2차 가해가 발생이 됐었습니다. 즉, 다시 얘기하면은 성희롱이 발생된 이후에 고충을 저희가 민원 제기를 했더니 그 민원 제기한 성희롱 피해자에게 뭐 이런 것 가지고 성희롱 접수를 하냐, 네가 이거 꼬리친 게 아니냐라는 식의 2차 가해가 이어졌던 거죠. 이러한 정신적인 트라우마 때문에 결국에는 재해자는 우울증 진단을 받게 되고 치료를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고통 속에 있다가 우울증, 개인적인 문제라고 생각했는데 저희 사무소의 상담을 통해서 우울증이라는 것 자체가 실질적인 사실관계를 봤을 때 업무와의 연관이 있다. 직장 내 성희롱 발병으로 인해서, 발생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우울증 진단까지 받게 됐다는 인과관계를 입증해내서 결국에는 산재 승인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약 2년 정도 산재 요양급여를 받으면서 요양기간을 부여를 받았고요. 그동안에 충분히 치료를 해서 회복이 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우울증이라 하더라도 여러분, 직장 내에서의 괴롭힘, 혹은 스트레스, 업무의 과다, 혹은 직장 내 성희롱 문제, 실질적인 인과관계, 원인관계가 직장에서의 발생된 스트레스로 인해서 우울증 진단을 받았다고 하면 충분히 산재 승인이 가능합니다. 물론 여기에서 입증 책임은 근로자에게 있습니다. 노법인 권리에서는 이러한 우울증 산재를 위해서 늘 열린 마음으로 조사하고 관련 자료를 수집하고 증빙해서 산재 요양을 신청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승인율 자체가 90% 유지 프로그램을 저희가 가동하고 있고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준비해야 할 사항들을 저희가 면밀히 검토해서 산재 승인율을 높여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얘기하면 업무상 질병인 경우에는 그냥 나 우울증 걸렸어요 라고 해서 진단서만 제출해서 승인나는 것이 아닙니다. 의견서를 통해서 실질적으로 우울증 진단의 경과를 파악하고 원인과 결과를 확인한 다음에 그와 관련된 입증을 통해서 우울증이 업무와 기인하고 업무 기인성, 업무의 수행성으로 인해서 발병됐다는 것을 우리가 증명해 내야 되는 것이죠. 이와 같이 여러분들 지금 우울증을 겪고 계시면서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다면 지금 바로 노법인 권리의 산재보상센터에 무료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무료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권리를 찾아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